난입한 영상 쭉 보면 확신범이고 이 망상도 좀 있는 것 같고 극우 세력들의 어떤 이 자기들이 공유하는 세계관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법원 때려 부셔도 되고 뭐 사람을 패 죽여도 되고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자, 폭동이 나기 전날에 DC 인사이드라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커뮤니티에 뭐 다른 말로 하면 카페 같은 거죠. 갤러리, 국민의힘 갤러리에 올라와 있는 글인데 지금은 삭제되어 있는데 한번 내용을 먼저 보실까요? 평화 시위 따위는 없다. 무력으로 폭력적으로 혁명을 해야 된다. 방망이, 칼, 삼단봉, 너클 무엇이든 좋으니 공격 무기를 챙겨와라. 그러니까 집회를 하러 가기 전에 이렇게 하라고 좀 선동을 하는 겁니다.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서라는 말이 나오죠. 민주당 XX들과 사법부 XX들을 싸그리 끄집어내서 패 죽여야 된다. 라는 아주 그 입에 담기도 무서운 말인데 제가 회의록을 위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입니다. 이거 한번 보시죠. 어제 후문이 문제가 됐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폭동 전날 서부지방법원을 봉쇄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 국민의힘 갤러리에 글이 올라옵니다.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야 된다. 그리고 정문을 고집하지 말고 후문, 측문으로 가라. 그리고 이제 집결 장소들에 대한 표시를 쭉 해놓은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또 당일에 제가 그 제보로 받은 사진 중에 하나인데요. 한번 그 다음 사진 보실까요? 자, 저 사진 보면 예, 그 저기 불이 굉장히 밝은 저 고휘도 랜턴이라고 하죠. 불이 아주 밝은 랜턴인데 이게 경찰 쪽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근데 저게 있으면 저게 채증하는 카메라 쪽을 비추면 채증하는 카메라가 무력화가 됩니다. 사진이 안 찍히니까. 그래서 경찰들로부터 제가 직접 들은 얘기인데 저 랜턴 때문에 채증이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었다는데 다른 말로 하면 조직적으로 준비해서 후문을 노리고 저런 랜턴들을 들고 와서 저지른, 저는 계획범죄로 좀 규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지금까지 보셨던 국민 저항권 얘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 문제에 좀 발원지를 한번 보시죠. 1월 18일 폭동 바로 전에 윤석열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앞둔 시점에서 광화문 집회 현장입니다. 좀 길더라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국민혁명의장으로서 중대한 선언을 하려고 합니다.
Me, as the chairman of this national, I am about to make a starting from today,
오늘 이 시간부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설명하신 영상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선언하신 것, 헌법 위에는 국민 저항권이 있다.
as President Yoon Suk, as he said in the video, that above the Constitution there law, right of resistance
자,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령 하기 전에 하신 발언입니다.
of the citizen. This is posted the martial law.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 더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자, 모든 대한민국의 권위는 헌법에 있지만
Yes, all authority lies within the Korean Constitution.
헌법 위에 또 하나의 권위가 있다.
But there's another authority above the Constitution.
이거는 바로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것입니다.
And that is the people's right to resist.
저항권. 여러분들이 바로 국민 저항권을 행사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So you have all gathered here today in order to exercise this right.
이것이 집행된 것이 4.19 때 집행이 되었는데, 자, 이제 제가 선언하겠습니다.
And this first exercise during April 19th And now I will declare,
오늘 우리는 이 헌법 정신에 따라 헌법에 입각하여 중대한 선언을 하겠습니다.
according to the ethos of the Constitution, according to laws of the Constitution, I will declare
이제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습니다.
we have,
이것은 역사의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and
여러분들이 오늘 최고로 많이 모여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와 같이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음을 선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it's because we have gathered the most amount of people today that I can declare that we have, all the respected citizens, starting from right now, because we have completed our citizens' right to resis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이 시간부터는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으므로 이제 앞으로 구성될 광화문 이 국민저항위원회를 통하여 이제 이 대한민국을 통치해 나갈 테니까 여기에 만약에 반발하거나 반국가 세력이 개입한 사람들은 반드시 처단받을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Through our committee of people to resist, we are to lead South Korea. And if you have any objections against, you
자, 지금 발언 이게 지금 웃을 일이 아닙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무슨 국민위원회가 만들어졌고 헌법상 국민저항권이 지금 대통령도 말씀하셔서 발동이 됐기 때문에 자기들이 하는 행동이 저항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윤석열의 내란과 별개로 전광훈 목사 이런 발언들은 내란 선동죄로 의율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엄중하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저 수많은 관중들이 앉아있는데 헌법 위에 국민 저항권을 쓰라고 하니까 아까 전에 보신 것처럼, 그리고 어제 집회 현장에서 계속 나오는 얘기가 나는 지금 국민 저항권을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법과 질서를 무시하고 하는 것이 큰 문제가 없다라는 이 극우의 망상적 세계관이 완성되고 있는 과정, 여기에 대해서는 잘 짚어보셔야 된다고 보고요. 다음 영상도 하나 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굴 추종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같은 날 영상인데요.
지금 어떤 단체에서 국회로 가자, 다른 데로 가자 이렇게 유혹하는 사람이 있는데 절대로 우리 전광훈 의장님 지시 이외에는 움직이지 마십시오. 우리 대통령께서는 육필원고에 중공과 종중이 손잡고 저지르는 부정선거가 대한민국의 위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싸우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연수원의 99명이 지금 실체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이겼습니다. 1천만 조직으로 국민혁명 완성하자.
자, 지금 이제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 만세를 부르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 본인들이 헌법을 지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범죄를 서슴없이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 대한 처벌 규정은 아까 전에 의원님들 많이 말씀하셨으니까 소요죄 포함해서 엄정한 법 집행을 해주시고요. 민주국가에서 절대로 일어나선 안 된 일이 일어난 겁니다. 공권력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단호하게 법 집행을 해줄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몇 가지 저 질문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시위대에서 중국인이 검거됐나요?
아, 제가 아직 보고받지 못했습니다.
다 한국에 있는 것을 보이는데 지금 중국인들이 이 소요를 일으켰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은 영상 PPT 보시죠. 경찰이 대놓고 지금 중국 깃발을 들고 있다. 중국 공안이랑 협력 작전 하셨나요?
아, 저희 경찰은 그런 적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 CN 1400라고 써있는데 CN이 충남이죠? 이거 지금 중국 깃발을 돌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걸 보시면 유튜버가 뭐라고 주장하냐면 지금 명찰을 안 달고 있는 경찰이 중국 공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댓글도 한번 보실까요? 중국 공안이 함께 지금 한국 경찰이랑 복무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권성동 원내대표께서 이름 없는 경찰 지적하신 게 바로 중국 공안이랑 혹시 경찰이 같이 움직이고 있냐를 지적하시는 겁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여당 원내대표에게 가서 우리가 중국 공안하고 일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을 정확히 설명해 주셔야 해요. 한 번이라도 그렇게 공동으로 작전을 펼친 적이 있습니까? 이름표 안 달고 중국 공안이랑?
제가 알기엔 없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아니 제가 직접
제가 알기 없는 게 아니죠. 답을 똑바로 하세요. 아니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아니 서울청장이 답변하도록
예, 저희는 아직
있을 수도 있어요?
하겠습니다. 지금 직접 그 관리하는 집회 관리하는 서울청장이 답변하도록.
네, 저희는 아직 확인된 바 없습니다.
아니 확인된 바가 없는 게 아니라 중국 공안이랑 일을 하시냐고요.
아, 그렇지는 않죠.
시위 진압을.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셔야죠.
예.
그렇게 안 하니까 이름표 안 단 사람이 중국 공안이라고 생각하는 지지자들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 점을 여당 원내대표에게 가서 설명하시라고요. 아, 심각한 문제입니다. 웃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꼭 좀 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이호영 우리 직무대행님 영상 보셨는데 우리 김성회 의원님의 영상에 대해서 한번 소감을 좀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여러 차례 많은 의원님들이 지금 이 서부지원의 폭동 사태가 그냥 현장에서 우발적인 그런 어떤 이 사건이 아니라 정말 지속적으로 가스라이팅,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세뇌되고 지속적으로 주입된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조종되고 조장되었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하셨는데 이 충격적인 영상 저도 지금 아마 이 여기에 계신 의원님들은 다 못 보셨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시위가 격화되고 또 이 소위 말해 폭력이 조장됐다 하는 문제에 대해서 경찰청에서 너무 아니래요. 지금 오늘 답변 과정에서 그래요. 보고받지 못했다, 확인되지 않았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분명하니 좀 이런 사태에 대해서 그 엄중함을 해결하려면 좀 경찰청의 입장이 다시 한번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한 말씀 해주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그 선전 선동이나 이런 발언으로, 네, 저 봤습니다.
아, 보신 적 있어요? 그 전에 보셨어요?
네, 전에 유튜브에서 잠깐 본 적이 있습니다. 전체 내용은 보지 못했지만 가볍게 좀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느낌입니까?
일부분을. 그래서 저걸로 인해서 이번 사태가 발생했다면 충분한 수사를 통해서 저희들이 밝힐 것이고요. 앞으로 유튜브의 어떤 뭐 선동이나 선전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철저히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